직선형, 음, 각도형, 어, 애장형, 내장형, 어, 뭐 일류형, 이렇게 내장형 뭐 이렇게 있는데, 아, 중요한 거는 뭐냐? 아, 철탑이 어, 연속되는 경우 열 기 당 하나씩 보강을 해야 된다. 요거 하나 기억을 해두시고, 요거는 이제 설비 쪽에서 잘 나와요. 열 기당 아, 한 개의 전선로를 보강해야 된다. 뭘로? 예, 보강형으로. 예, 뭐 내장형 해도 되고 보강형 해도 되고. 예. 그래서 내가 내장형인데, 예, 보강으로 쓰면 보강형이요. 예, 그냥 같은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냥 되게 문제는 내장형으로 많이 나올 겁니다. 예, 아시겠죠?
예.
음. 자, 그래서 뭐 내장형이든 보강형이든 같은 거. 그러니까 내장을 쭉 쓰다가 아니면 뭐 이렇게 저기 직선형 이렇게 쭉 쓰다가 열 기마다 하나씩은 뭘 집어넣어야 된다? 이 내장형을 집어넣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철탑들 같은 거 보다가 이게 원래 삼각형 이렇게 되는 애들이 있어요. 야, 가, 가다가 갑자기 모양 이상한 놈 하나씩 걸쳐서 가는 애들이 있어. 그런 애들이 되게 이 내장형을 의미를 하고요. 어, 뭐 근데 뭐 우리 굳이 신경 쓸 필요는 없고, 그 다음 요, 요 그래서 이 내장형 요거 요 사실 하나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 요 <clears throat> 일류형 있죠. 일류형. 일류형은 전선로가 끝나는 부분에 채용돼 있죠. 보면 수평 각도가 구십 도가 되는 경우 적용 이렇게 돼 있는데, 일류형은 되게 어디에 있냐? 에, 변전소 쪽에 있어. 변전소 쪽에. 아시겠죠? 그래서 끝나는 부분에 하는 건 뭐다? 일류형. 예. 철탑은 어디 있죠? 전선들이 다 어디?
선로.
저, 저 산에 있고 저 위에 있죠?
예.
변전소도 위에 있어요? 아니면 땅에 있어요?
땅이.
땅에 지금 철, 선이 어떻게 돼야 돼? 내려와야 될 거 아니야. 변전소로.
네.
사람이 그 기어 올라가서 거기다 변압기 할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선이 가다가 내려와야겠죠.
네.
그 내려올 때 구십 도 이상 꺾여서 내려오겠죠, 선이.
네.
그걸 지지해준 애가 걔가 일류형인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일류형 어디서 많이 본다? 변전소 앞에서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음. 아니면 이제 특별한 경우에는 이제 산, 진짜 경사 높은 산들 있죠. 그런데 팍 꺾여서 올라가는 거, 그런 경우에 쓰게 되죠. 근데 뭐 거의 다, 예, 변전소 앞에서 볼 수 있습니다. 됐나요? 그래서 그 두 개 정도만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 예, 넘어가시고. 어. 자, 그 다음 지지물의 기초강도, 가공전선 지지물의 기초강도 안전율 이 이상으로 할 것. 그 다음 지지물의 전장이 십오 미터 이하인 경우 땅에 묻힌 깊이는 전장의 아, 육분의 일 이상으로 할 것. 예, 요 두 개 이제 체크해 두시면 돼요. 설비에서 저 법규 있죠, 법규. 법규에서도 잘 나오는 내용입니다. 음.
그래서 가공전선 지지물은 기본적으로 안전율은 이, 예, 이상이에요. 이상. 그래서 이 이상. 아셨죠? 그 다음 어, 지지물이 십오 미터 이하면은 육분의 일을 뭐 땅에다 박아야 된다. 이 의미예요. 근데 대개 저거는 이제 철주, 어, 아니면 씨피주에 해당이 됩니다. 철탑은 다 십오 미터가 넘겠죠? 자, 넘어갑니다. 그래서 주변 체크해 주시고, 자, 그 다음 애자. 애자의 설치 목적이냐, 이제 애자의 구비 조건은 읽어보시면 돼요. 당연한 거니까. 아시죠? 애자가 뭘 위해서 만든 거죠?
그렇죠.
대지와의 절연을 위해서. 오케이?
예.
예, 그래서 대지와의 절연을 뭘로 한다? 이격거리로 하는 거죠. 절연물을 쓰는 거예요. 절연물은 공기 쓰는 거죠. 쉽게 말하면 공기. 그래서 이격거리를, 어, 길게 만드는 용도로 쓴 게 이 애자입니다. 그래서 애자는 주로 뭐로 만들어져 있죠?
이상.
예, 사기로 만들어져 있고, 변기, 변기통 아시죠?
예.
그 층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음. 자, 그래서 구비 조건이나 이런 건 뭐 읽으면 딱 됩니다. 그래서 애자의 종류 딱 보시면 뭐냐, 현수애자. 요게 제일 나, 잘 나오죠. 현수애자. 왜? 현수애자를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쓰니까. 그래서 현수애자가 뭔지 아시죠? 이렇게 주렁주렁 매달리는 게 현수애자예요. 오케이?
예.
봤죠? 사진으로.
예.
어, 그래서 보시면 이백이십구 같은 경우는 한 몇 개? 두세 개. 그 다음 육십육은 네다섯 개, 일오사는 열 개, 삼사오는 스무 개 이렇게 됩니다. 됐죠?
예.
음, 그래서 그 밖에 애자 있잖아. 세봐요. 그, 요 애자 개수라고 하는 건, 아, 그 그림 왜 이상하냐? 아, 애자 개수라고 하는 건 이제 요거 요거 하나, 요거 하나를 의미해요. 그래서 우리 아까 사진 봤을 때 막 여러 개 있었죠?
네.
주렁주렁. 어. 그래서 그 개수가 요렇게 형성이 된다. 아, 일오사 같은 경우는 열 개, 삼사 같은 경우는 이제 스무 개. <clears throat> 아시죠? 근데 이제 뭐 애자 아까 우리 보던 병렬로 연결되어 있는 것들은 그거는 장력이 세니까 애자를 하나만 해놓으면 뭐예요? 힘이 쪼달리니까 두 개로 해놓는 거죠. 이해가시죠? 그건 개수와는 상관이 없어요. 아, 이거는 뭐 저 시험 문제적인 건 아니고.
뭐 막 보면 여기 두 개씩 해놓는 거 선당 이제 당연히 두 개씩 해놓은 거고, 아, 막 요렇게 두 개씩 있는 거 있죠?
네.
이런 거는 이제 무거우니까 애자를 하나만 이렇게 해놓으면 무겁잖아요. 그러니까 두 개. 아니 여기 문을 열고 저 밖을 보면 철도의 애자들 보면은 되게 이게 병렬로 연결돼 있어요.
네.
무거워서. 어, 아시겠죠? 어, 철 애자 하나만으로 해서는 당기면 이제 애자가 끊어질 위험이 있으니까, 예, 그렇게 하는 겁니다. 네, 저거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있죠?
네.
뭐, 뭐요 이게?
일호사.
아, 일오사. 오케이. 아, 쉽죠?
네.
어, 그래서 일오사는 이제 열 개. 자, 그래서 뭐 핀애자, 아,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저 보면 수직으로 저 임, 투투나인 같은 경우 밑으로 가는 선도 있고 밑에 뭐가 있으면 위로 이렇게 선이 지나가기도 합니다. 위쪽으로. 원래 현수 애자는 이렇게 주렁 달리잖아.
예.
그럼 선이 보면 몇 개 하나 한 가닥 이렇게 위로 가는 애들이 선이 총 세 개 지나가니까. 그런 애들 이제 이런 핀 애자 아니면 요 엘피 애자, 아, 이런 친구들을 가지고 지나갑니다. 음, 그냥 뭐 이름만 기억해 두시면 돼요. 어. 아, 그렇구나. 아. 됐죠?
네.
아, 그다음 이제 폴리머 애자는 이제 저 애자의 저 자기 즉 사기 대신에 고무 쓴 거, 실리콘 고무. 어, 그걸 이제 폴리머 애자인데 우리 선로에서는 잘 안 씁니다. 선로에서는. 선로에서는 잘 안 쓰고 주로 어디서 많이 쓰냐면 저기 피뢰기 같은 경우가 이제 피뢰기도 애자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 애자를 주로 폴리머로 많이 씁니다. 폴리머 타입. 자, 오케이. 뭐 그렇고 이거 이름 정도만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이 현수 애자. 아시겠죠?
예.
현수 애자 꼭 기억을 해두시고. 자, 그 다음 현수 애자의 섬락전압 보면 건조할 때 얼마?
팔십칠.
팔십인 거예요. 섬락이란 뭘까요? 섬락. 단어부터 알아야 돼. 섬락.
저런.
느낌이 어때요? 섬락이란 단어 느낌이.
안 좋은 거.
이제 뭐 뭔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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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다의 느낌 아니에요?
저
졌다. 아니, 전, 비에 졌는 게 아니고 내가 이기거나 지거나 그래 졌다는 느낌 아니에요?
안 좋은 팀이야.
함락당했다 뭐 이런 느낌 아니에요? 약간? 어, 그래서 <laughs> 예. 그러니까 섬락이란 뭐냐면은 쉽게 말해서 낙뢰가 치죠.
네.
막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이상의 압이 들어오면 어떻게 해?
예.
나는 못 막는다는 소리입니다.
만.
예, 그래서 건조 섬락, 즉 현수 애자의 섬락전압, 즉 애자가 하나 있죠, 하나.
예.
케이스 하나.
네.
걔한테는 팔십 킬로볼트, 즉 건조할 때 이상 들어오면 뭐예요? 그냥 통과가 돼버린다라는 소리입니다. 아시겠죠?
예.
음. 그 다음 이제 주수, 유증, 충격 있죠?
비, 기름. 오케이? 그래서 비 오는 날 당연히 비, 비, 비 오는 날 섬락전압 높을까 낮을까?
예. 맞습니다.
낮아져.
맞습니다.
나는
그러니까 섬락이란 거는 애자 타고 전기가 흐른다는 소리예요.
예.
오케이? 평상시에는 팔십 이상이 흘러야지 어, 통과되는데 비 오는 날엔 당연히
예. 전기가 통합니다.
안
저 사기에도 이제 물이 이렇게 맺히고 하잖아요. 오케이. 그러니까 뭐예요? 오십 킬로볼트. 낮아지죠?
예.
음. 자, 그 다음 이제 유증 같은 경우에 기름 안에, 절연유 안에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예, 그러니까 당연히 높, 별 기억할 필요 없고, 충격 섬락 전압은 이제 백이십오 킬로볼트. 예, 요게 이제 순간적인 팡 하고 치는 그런 거, 백이십오 킬로볼트까지 견딘다라는 소리입니다. 뭐, 그거 이렇게 해두면 됐고, 애자련의 능률인데, 애자련이 뭐냐? 방금 요 말한 요 하나. 요 하나입니다. 요, 요 하나가 애자련이에요. 이해가시죠?
예.
어, 그럼 요 하나가 팔십 킬로볼트까지 거, 견딘다 했죠?
예.
근데 이게 뭐 세 개 있어요. 세 개 있으면 얼마를 기대할 수가 있죠? 팔십, 팔십, 팔십이니까 어, 이백사십 기대할 수가 있지만 실제로는 세 개 싹 세트로 묶어 놓으면
이백, 이백사십.
떨어져요.
이백사십보다
떨어집니다.
나,
낮다라는 거죠. 이, 이해가시죠?
예.
어, 이백사십보다 뭐 한 이, 전체 세 개를 세트로 묶어 놓으니까 한 이백 정도밖에는 못 막더라. 그러니까 요게 뭐다? 능률일 거예요, 능률. 그래서 팔십짜리를 세 개를 썼지만 실제로 세 개를 이으니까 이백밖에 못 막더라. 예, 그래서 팔십짜리 세 개를 썼지만 실제로는 이백밖에 못 막더라. 이게 예, 능률입니다. 계산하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거 뭐, 뭐 문제가 어렵게 나온 게 현수애자 저기 뭐 현수애자 저 다섯 개 썼다. 근데 다섯 개 썼는데 그러면 우리가 기대하는 건 당연히 팔십이란 값은 안 줘요. 어, 그러니까 곱해야지.
예.
다섯 개 줬다. 그러니까 팔십 곱하기 오.
사백.
근데 실제로 요 다섯 개 연결해 보니까 뭐, 뭐 얼마로 해줄까? 한 삼백 정도밖에 못 막더라. 효율은 문제가 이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 너무 쉽나요, 문제가? 반응이 없으니까 내가 물어보는.
쉽습니다.
이렇게 보면 별거 아니죠?
네.
예, 그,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용어적인 부분만 해결하시고. 됐, 됐죠? 예, 애자련의 섬락전압.
네.
자, 그 다음 요거 이제 잘 나온 게 애자의 전압 분담이에요. 즉, 우리 쉽게 뭘로, 열 개짜리가 제일 많아. 열 개짜리가 어디? 이, 일오사. 오케이? 열 개짜리. 예, 일오사. 그래서 동그라미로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있죠.
예.
아, 됐죠?
네.
어, 그 다음 여기에 전선이 있고 여기가 이렇게 철탑에 달려있, <laughs> 철탑에 달려있어요. 어, 이거 뭐 확대한 거다. <laughs> 자, 그럼 열 개 이제 일오사죠? 음. 그럴 때 이 전압 분배, 즉 여기에 루트 삼분의 일오사가 걸린다는 소리예요. 대지 전압으로. 항상 이 공칭 전압은 전부 다 무슨 전압? 선간 전압이에요. 아시겠죠? 공칭 전압은 다 뭐다?
선간전.
선간 전압이야. 그냥 박아놔요.
네.
일오사, 삼사, 칠육오, 뭐 이이구구 전부 다 선간 전압.
상관전.
오, 오케이?
예.
어, 그냥 박아주세요. 음. 어, 그래서 문제에서 아무 말이 없이 전압이 나온다 그러면 그냥 다 선간 전압을 의미합니다. 근데 여기는 선과 대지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선간 전압이 아니고 뭐예요?
예.
대지 전압. 그러니까 실제로 걸리는 건 일오사 나누기 루트 삼 전압이 걸리는. 오케이?
예.
음, 됐어요. 음, 뭐 그건 중요한 건 아니고 여기서. 예, 그래서 전압 분배가 이제 가장 최대로 받는 애는 누구냐? 당연히 전선 앞에 있는 얘가 최대로 받아요. 오, 오케이? 예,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백 볼트가 걸렸다. 예, 그냥 쉽게 할게. 이백 볼트가 걸렸다 라고 하면 열 개니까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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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이렇게 분담하는 게 아니라는 소리죠.
예.
네.
얘가 제일 많이 분담을 합니다.
아니,
그러면 제일 적게 분담하는 놈은 누굴까?
네,
제일
제일 위일 것 같지만 삼분의 일 지점이에요.
네.
어디서부터? 철탑에서부터 삼분의 일. 그럼 몇 번째?
세 번째.
얘죠. 얘. 얘가 제일 적게 분담을 한다. 아시겠나요? 요걸 기억을 하셔야 돼요. 누가 제일 많이 분담한다고요? 전압을?
바로.
전선에 가까운 놈. 오케이?
네.
제일 분담 적게 한 놈 누구?
삼분.
삼분의
철탑에서부터 삼분의 일. 그럼 전선에서부터는 몇 번?
삼분의 이.
삼분의 이가 되는. 요 말장난 잘 나와요. 오케이? 음, 그래서 예. 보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잖아. 문제에서 전선에서부터 여덟 번째라는 말이나 철탑에서부터 하나, 둘, 세 번째란 말이랑 같다 틀리다?
같다.
같다. 오케이? 아시겠죠?
네.
아, 그래서 이거 헷갈리지 마세요. 그래서 육십육은 잘 안 나오고 일오사가 예, 잘 나옵니다. 일오사가. 음. 육십육은 왜 잘 안 나오겠어? 딱 봐도 최대는 전선, 최소는 철탑 이렇게 돼 있잖아. 너무 뻔하잖아요.
네.
아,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 뭐 제일 처음 대답했듯이 최대, 최소요. 근데 이제 뭐 일오사 같은 경우에는 삼분의 일 지점이다. 요렇게. 아시겠죠?
예.
그 이상 전압도 다 그냥 삼분의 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자, 그 다음 어, 애자련의 보호라고 돼 있죠. 그래서 우리 아까 그림으로 봤을 때 애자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이런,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지어져 있었죠?
네.
어? 왜 지어져 있다 했죠?
막내 애자
낙내 치면은 애자 깨지 말고 일로 가라고.
네.
어, 걔 이름이 초호환, 초호환, 뭐 초호각, 소호각, 아킹혼, 아킹링 다 같은 말이에요. 아시겠죠? 근데 이름이 다 비슷비슷하지 않아요? 환은 둥근 걸 의미하고 요거를 이렇게 둥글게 감, 말아놓은 게 있어요. 그 변전소 같은 데 보면은 둥글게 마, 감, 동그랗게 해놓은 게 있어요. 그게 환이고, 각은 요 아, 방금 우리 애자에 갈려 있는 거 있죠?
예.
그게 각이요. 생긴 게 조금 달라요. 어, 그럼 뭐 그건 거고, 뭐 여튼 이름은 뭐 저렇게 다 해요. 그래서 애자련의 전압 분담, 분담 균등화, 전선의 이상현상으로 인한 열적 파괴 방지에, 그래서 바로 섬락사고, 예, 즉 애자가 전기가 이렇게 도통되는 사고 있죠. 섬락이 도통되는 거죠. 전기 흐른다고 했죠. 그 사고. 그래서 뭐 일반적일 때 사고가 나냐? 그러진 않다고 했죠.
네.
일반적일 때 사고 나면 우리가 전기를 어떻게 써? 예, 특이할 때만 예, 사고가 나죠. 이해가시죠?
네.
아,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또 하나 더 봐야 되는 게 뭐냐, 바로 역섬락입니다. 역섬락. 나중에 배우겠지만 미리 알려드릴게요. 역섬락. 즉 우리가 여태까지 섬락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번개가 내리 전선에 전선에 번개가 빡 내리쳐서 얘가 애자 타고 철탑으로 이렇게 빠지는 거 있죠?
예.
어, 오케이?
예.
얘를 우리가 뭐라고? 섬락이라고 했죠?
네.
그럼 역섬락은 뭘까?
철탑에서
그치. 이번엔 번개를 누가 맞아?
철탑.
철탑에서 맞는 거죠. 철탑에서 번개를 딱 맞아요.
네.
오케이? 그럼 얘는 땅이랑 연결돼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당연히 얘는 땅으로 가야 되는데 애자 타고 역으로 전선으로 넘어오는 요거를 역섬락이라고 합니다.
네.
오케이?
예.
방향 반대죠?
네.
어. 그럼 왜 있다고 일이 일어날까? 아, 뭐 어제 다음 장에 배우겠지만 그 철탑이 땅이랑 이렇게 연결돼 있다 했죠?
예.
철탑이 저기 이물질이나 이런 게 너무 많아. 즉 번개 입장에서 보면 얘가 zero voltage가 돼야 되는데 이물질이 넘어가 얘도 뭐야? 저항이 높은 거야. 이해가 있죠?
네.
얘도 저항이 꽤 높다 보니까 얘는 저항이 꽤 높고 얘는 저항이 굉장히 높고 한데 원래는 이쪽이 저항이 거의 없어야죠.
네.
그럼 번개가 땅 치면 여기로 다 와야 되는 정상인데 여기에 저항이 조금 있으니까 뭐해? 이쪽으로도 전류가 흘러가겠죠. 우리 회로 이론적으로만 봐도.
네.
이해 가시죠?
네.
그렇지. 그래서 여기가 저항이 크면 클수록 애자 쪽으로 번개가 넘어올 확률이 점점 커지는 거죠. 예, 그래서 실제로 넘어오게 되면 그걸 뭐라 한다? 역섬락이라고 하는 겁니다. 음. 됐나요?
예.
어. 오케이. 그래서 뭐 나중에 배웁니다. 그래서 요거를 방지해주기 위해서 뭐 하면 될까요?
청소.
청소. 뭐 청소도 하나의 방법. 그거 말고 더 좋은 방법이 있어. 뭐냐? 예. 철탑이죠?
예.
그럼 위에 가공지선 있고 할 거 아니에요?
예.
그럼 그 친구랑 땅이랑 그냥 뭘로? 구리선으로 다이렉트 이어버려. 이해, 이해 가시죠?
예.
그러니까 철탑 타고 원래 흐르면 되는데 철탑이 너무 오래돼서 청소를 하려고 하니까 그 돈이 개 비쌀 거 아니에요?
예. 예.
새로 깔려면 더 비쌀 거고.
예.
그러니까 어떻게? 그냥 구리선 하나 시원하게 위에서부터 아래로 그냥 다이렉트로 박아버리는 거지. 구리선. 아시겠죠?
예.
어, 그 이 구리선 박는 요 구리선을 뭐라 하냐? 그걸 매설지선이라고 합니다.
예.
그건 이제 나중에 배우겠죠. 자, 여튼 역섬락 설명드렸고, 예. 금방 끝나죠? 전선로는 뭐 여러분들 뭐 딱히 막 할 게 없어. 그렇죠? 그냥 받아들여지죠, 쉽게 쉽게.
예.
아, 오케이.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 지선이에요, 지선. 예, 지선은 이제 여러분들 쉽게 볼 수가 있어. 아. 어, 밖에 나가면 전, 전봇대 있, 있었죠?
네.
전봇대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조그마한 콘크리트 주. 철근 콘크리트 주가 아니고, 이렇게 조그마한 그냥 콘크리트로만 만들어. 철근이 없어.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이렇게 전봇대 있으면은 이렇게 해서 전선 이렇게 와가지고 어, 저 지중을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러면 여기서 하나가 이렇게 묶여 있어요. 여기에 얘가 끝점이에요. 끝점. 이만 이천구백 끝점.
네.
그 다음 지나간 선로가 없어요. 선이 어디서 여기서 이렇게 이만 이천구백 이렇게 오겠죠.
네.
어, 오케이?
네.
그러면 이 선이 이 전봇대를 당겨 안 당겨? 무거우니까 당기죠.
네.
가만히 내비두면 이 전봇대는 어디로 가?
너무
여기로 기울어지겠죠?
네.
그럼 얘를 막으려면 어떻게 하면 돼?
네.
반대로 당기면 되잖아.
네.
그, 그쵸?
예.
그래서 문 열고 나가면 바로 이게 있어.
문 열고 나가면 얘가 넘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지선을 이렇게 잡아놨어요. 오케이?
예.
어. 음, 그거 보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 지선을 그냥 이런 식으로 어, 뭐 수평 지선 아니면 예, 보통 지선이라고 합니다. 알겠죠? 음. 근데 요즘에 이제 전봇대가 많이 없어졌으니까 보기 힘든데 옛날에만 하더라도 이런 지선들은 많았어요. 음. 어.
지선이 그러면 그냥 그 텐트 그냥 보조하는 거 그 선을 말하는 겁니까?
텐트?
텐트 그 선처럼 그냥 당겨주는 선.
예, 네, 그냥 선.
그거 선을 말하는 거예요.
어. 전기를 통하려는 목적이 아니고 그냥 선.
아, 네, 알겠습니다. 음, 지지 역할.
예, 지지하는 선. 예.
그 주차장에서 잡고 있는 그 선 바로 앞에.
주차장에서 잡고 있는.
예,
아, 여기 전봇대.
예.
예, 그렇죠. 그 지지물 이렇게 해서 색깔을 봐야 돼. 그게 저기 지시 지선이면은 팽팽할 거고, 어, 안 팽팽하고 그냥 흐물하면은 저기 접지선일 수도 있고. 예, 어, 그건 한번 가서 보면 되고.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저 지선 같은 경우에 이제 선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 사이에 둥그런
그죠.
예, 알, 애자 같은 끼워놓고 이렇게 해놓는 것도 있어요. 저 철길 따라 걸어다 가다 보면 많이 볼 수 있어요.
예,
어, 그것도 지선이에요. 여튼, 예. 그건 왜 그러냐? 전기 통하지 말라고. 아시겠죠? 전기 통하지 말라고 해놓은 겁니다. 즉 지선은 접지의 목적으로 쓰는 선은 아닙니다. 예. 자, 그래서 지지물의 보강 그리고 전선로의 안전성을 증대하기 위해서 쓴다. 근데 이 지선은 어디에는 쓰지 않는다? 철탑에는 쓰지 않는다. 아시겠죠? 꼭 기억하세요. 철탑에 왜 안 쓸까요? 철탑은 튼튼해서. 정답. 철탑이 크죠?
예,
그 철탑에다 지선을 써야 되는 철탑이면 새로 지어야지. <laughs> 뭔 말인지 이해가시죠?
예,
어? 전선 그 한 가닥 한 가닥 한 가닥이 지선보다 훨씬 두꺼운 선들이 쫙 가는 건데 그걸 뭐 지선 몇 가닥 갖다 놓은다 해서 뭔 보강이 돼. 근데 그, 그 지선의 힘을 빌려야 되는 철탑이다? 그러면 새로 짓는 게 맞아. 아시겠죠?
예.
음. 그래서 당연히 철탑은 절대 사용하지 않는다. 아, 아시겠죠? 자, 그다음 이제 지선의 종류 뭐 이건 한번 보시면 되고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고. 음. 자, 그다음 지선의 구비 조건, 이것도 이제 설비에서 많이 나와요. 설비에서. 음. 그래서 안전율은 일 점 오 이상일 것. 예. 즉 지선의 안전율은 이 점 오 이상일 것. 그다음 목주나 A종은 일 점 오 이상. 예. 목주나 A종이 제일 낮은 애들이죠. A종이 약한 애들하고 있죠. 어, 목주가 약하고. 어.
자, 그 다음 소선은 지름 이 점 육 이상의 금속선을 삼 조 이상 꼬아서 시설할 것. 예. 밧줄 생각하시면 돼요. 밧줄. 아시겠죠?
예.
삼 조라는 건 세 선. 밧줄 세 개, 그 세 개 이상을 꼬아서 시설할 것. 에, 인장하중 최저는 사백사십 킬로그램일 거고, 그 다음 지중, 지중해 부분 및 지표상 삼십 센티미터까지는 아연 도금한 철봉 등을 사용할 것이라고 되는 게 뭐냐면, 아까 그냥 보통 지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봇대 이렇게 있으면 얘를 이렇게 땅에다가 박아 놓는다 했죠?
예.
예. 그러면 여기서부터 삼십 센티미터까지는 뭘 해라? 아연 도금한 철봉 가지고 이렇게 막아둬라 라는 의미입니다. 가다 보면 볼 수 있어요, 충분히. 그 왜 막아둘까요? 그걸 알면 그냥 쉬워. 다치지 말라고.
이십 방지.
아, 그렇지. 요 밑에는 뭐 콘크리트가 있을 수도 있고, 뭐, 뭐 화학 공장이나 뭐, 뭐 이상한 물질 여러 개가 이렇게 기어다닐 수 있잖아요.
예.
그런 애들이 빗물 맞으면 튕길 거 아니에요.
예.
차 지나가면 튕길 거고. 그럼 얘는 그냥 뭐예요? 그냥 소선이에요, 소선. 그러니까 철로 된 선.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부식이 되면 끊어지잖아요.
예.
강도가 약해져서. 아, 그거 막으려고 지표면에서 삼십 센티미터까지는 뭐예요? 아연 도금한 철봉을 써라. 즉 아연 도금을 한 게 일반적으로 철에다 많이 하는 도금입니다. 아연 도금이. 아시겠죠? 부식 방지에 좋아. 그래서 가대 타입이나 이런 거 철제 구조물 있죠?
예.
예, 그런 거는 전부 다 아연 도금을 해놔요. 오케이?
예.
철을 그냥 놔두면 다 어떻게 돼?
보수적이기 때문에.
그렇죠. 산화하죠. 산화철.
예.
어, 그렇지. 그거 이제 되지 말라고 전부 다 아연 도금을 합니다. 됐죠?
예.
어, 그 다음 뭐 지선의 가닥수는 그냥 한번 봐요. 어, 크게 중요한 내용은 아닙니다. 잘 나오진 않고요. 뭐 기사에서 어쩌다 한 번씩 나옵니다. 한번 나오는데, 어, 크게 뭐 의미 있는 건 아니고, 예, 그냥 보시면 내가 맞출 수 있을 것 같다 하면 맞추는 거고, 못 맞추겠다 하면은 버리는 게 맞아요. 이것도 이제 벡터 개념인 거죠. 됐죠?
예.
어. 이건 뭐 어려운 건 아닙니다. 여기에 뭐 얘도 여기에 저기 뭐냐 뭐 한 이쪽으로 삼백 가 힘이, 아니 천 가, 천. 천이 간다고 쳐, 천. 수평 장력이 천이요. 안전율을 적용했어요. 적용해서 천. 그럼 얘 지선이 천 버텨야 되죠.
예.
오케이?
예.
그럼 각도가 이렇게 되잖아. 그럼 이거 뭐 써야 돼요? 얘가 천이야. 얘는
그 이천.
루트 이천? 각도를 안 줬는데 어떻게 값이 나와?
코사인.
코사인 세타가 물음표분의 천이죠.
예.
네.
아, 그러니까 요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요 물음표는
물음표는 코사인 분의 천.
코사인 세타분의 천 이렇게 구한다고.
네.
그럼 당연히 코사인 일보다 작은 값이니까 물음표가 더 크겠죠.
예. 예.
그래서 뭐 코사인 이분의 일이다.
이천.
그러면 물음표가 이천이 되는 거죠.
이천. 예.
어, 이천. 어. 그럼 여기 요 지선이 최저가 사백사십, 그러니까 뭐 문제에서 줄 거예요. 요 지선 한 가닥당 버틸 수 있는 게 뭐 예를 들어서 이백이다 라고 하면 소선 몇 개 써야 돼요?
세 가닥.
세, 세 가닥?
아.
열 가닥 써야 된다. 이게 정답은 열 가닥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지금 계산 문제예요. 아, 근데 보고 뭐 모르겠다 하면은 뭐 그냥 넘어가시고, 전력공학에서 뭐 그렇게 많이 잘 나오는 건 아니니까. 아시겠죠? 어. 삼각함수가 힘드신 분한테 뭐 전력공학에서까지 해라고 하면 좀 힘드니까. 근데 뭐 삼각함수나 이런 거 지금 쉽게 쉽게 하시는 분은 제가 지금 뭐 참 요렇게만 해도 이해를 했을 거고, 어, 그런 분들은 뭐 혹시나 저런 게 나와도 맞출 수 있을 거고, 예, 뭐 안 나오면, 근데 안 나올 확률이 더 크니까. 오케이. 자, 요렇게 해서 이제 끝났어요.